다,
어떤 책 할까?
다해, 뭐 하는 거야?
책 만들어.
오, 어,
우리 어떤 책 만들지?
그러게 어떤 책 만들까? 이제 누구 나오는 책 할까?
그러면 강아지와 고양이 할까?
어, 강아지랑 고양이 나오는 책?
네.
그래? 어, 다해가 책을 만드는 거야?
네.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우와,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이제 한 개 종이 퍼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돼요.
어. 오, 뭘, 어,
붙이면 책이 되죠? 붙이세요! 고맙습니다. 이거는 어느 책보다 좀 큰 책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우와. 테이프로 이렇게 붙이는 거야?
네, 테이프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우와.
야, 됐다. 이제
우와, 잘 붙이네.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면 돼요.
오, 꼼꼼하게 잘 붙이네.
붙이면 이렇게 책이 돼요.
오, 그러네.
이제 한쪽 이것도 붙이면 돼요.
우와.
또 붙이면 책이 될 거예요.
오, 기대되는데.
기대되죠?
응.
됐다.
우와.
내가 붙이면 책 만든다고.
응.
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우와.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좀 떼자.
응, 그럼 마음에 안 들어 붙인 게?
너무 귀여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뭐 좁겠다 이거.
응. 너무 길어서?
네.
어, 촉?
너무 귀여워. 진짜 예뻐요. 진짜 예뻐요. 이렇게 돼서, 그렇지만 이렇게 돼. 그렇지만 돼요. 떼떼떼떼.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그건 또 무슨 노래야? <laughs> 오, 잘한다.
귀를 좀 많이
잘했어.
아무리 넣어도 아직도 끈적끈적해서.
응. 오. 혜인아, 너도 책 만드는 거 구경할래?
나 수정할게.
어. 와, 다해 잘 만든다.
이제 위에도 붙여야.
어.
됐어요.
어, 됐어요. 좋아요.
됐어.
우와, 책이 만들었네.
책을 만들어줬어.
이제 그리자.
네.
제목을 뭘로 할까?
제목은 바로 바로 가야지 고양이라고 했잖아.
강아지와 고양이라고 할까? 그럼 여기서 강아지와 고양이 엄마가 써줄게. 자, 강아지와 고양이.
여기에서 할머니가 있었어.
할머니?
네.
할머니랑 고양이랑 강아지를 키우는 거야?
네. 여기에서 반짝반짝하게.
응. 반짝반짝하게?
반짝반짝한 거.
어.
해봐.
할머니 그릴까?
네. 할머니. 그리고요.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
할머니가 원피스 입고 있어.
네. 할머니가 있었어.
응.
여기서 집이 있었어. 여기서 집이 살고 있었어.
어, 집에 살고 있었어, 할머니가? 어.
네.
집 그려봐.
지푸라기 여지였어.
오, 지푸라기 집. 어. 초가집?
네. 네. 엄마 고양이 책 좋아했어요.
응, 놔줘.
무슨 책 만드는 거예요?
강아지와 고양이 나오는 책 만드는 거야. 아, 야.
귀여워. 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
응, 언니도 구경하고 싶대.
아, 귀여워.
초가집 다 배웠어?
고양이랑 가야지 어디 그리지?
고양이랑 강아지? 그럼 여기 초가집이고 여긴 마당이라고 하자. 이렇게 쭉 뻗은 초가집인데 마당이 넓은 집에 사는 거야. 여기 마당에 개집이랑 고양이 집 그릴까?
아니요.
아니야? 그럼 초가집에 같이 사는 걸로?
아니요.
그러면? 그냥 마당에서 뛰어노는 걸로?
아니요. 넘겨가지고.
넘겨서?
네.
아, 넘겨서 그릴까? 강아지와 고양이?
아니요.
그러면?
가야지만 그리고 넘겨서 또 고양이 그리고.
그래? 그러면 무슨 내용이지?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그리고 강아지도 살고 있었고 고양이도 살고 있었어요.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요.
그러면?
가야지만 여기에서 살고 있다고.
강아지 집이 또 따로 있어? 그래?
가야지 집은 이렇게 그린 건데.
할머니 집이고 강아지, 아, 그러면 할머니 옆집에는 강아지가 살고 강아지 옆집엔 고양이가 사는 거야?
엄마, 밥이나 간식 먹고 바로 놓으면 살찌는데 뭐 마신 후엔 괜찮아요?
아니요?
마시는 것도 마찬가지야.
네. 엄마 집에 살아요. 엄마 고양이 집.
연못 고양이 집?
네.
고양이는 연못이 있는 집에 살아요.
맞아.
연못이 있는 집에. 다혜야, 여기 와서 같이 하자. 응, 앉아서.